호흡명상 네 번째까지는 횡격막의 움직임, 갈비뼈의 움직임, 몸통의 움직임, 감각 알아차리고 아랫배 움직임 알아차리고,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는 이 코끝 접촉점 알아차리기까지 했어요. 자, 그걸 기억하시면서 천천히 호흡에 집중하겠습니다. 호흡에 개입하지 않고 그대로 놔두면서 호흡을 알아차립니다. 자, 들이쉴 때 어떤 변화가 오는지 내 몸에, 내쉴 때 어떤 변화가 오는지. 자, 들이쉴 때 횡격막이 내려가죠. 횡격막이 내려가면서, 자, 요 화면으로 횡격막이 내려가면서 옆에 갈비뼈 옆은 올라갑니다. 벌어져서 올라갑니다. 자, 그거 한번 했었죠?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들숨에 내려가고 벌어지고, 날숨에 닫히고 갈비뼈가 좁아지고 닫히고 횡격막 올라오고. 자, 거기에 집중합니다. 들숨에 내려가고 벌어지고, 좁아지고 올라오고. 자, 가운데 횡격막 내려가고 벌어지고, 갈비뼈 좁아지고 횡격막 올라오고. 계속 집중해서 반복합니다. 숨을 내쉴 때는 어깨도 떨어지고 갈비뼈 좁아지고 횡격막이 올라오죠. 자, 아랫배는 어떻게 되죠? 들숨에 아랫배는 좀 나오고 갈비뼈 벌어졌다가 후, 내쉴 때 아랫배 들어가고 갈비뼈 좁아지죠. 자, 그 느낌에 계속 집중합니다.
자, 들숨에 횡격막이 내려가요. 날숨에 횡격막이 올라와요. 잠깐 단순화시키겠습니다. 1단계. 횡격막의 움직임만. 횡격막이 내려와요. 들숨에 아랫배 살짝 나오고 횡격막이 올라와요. 들숨에. 자, 여기서 집중합니다. 자, 이번에 횡격막이 내려가죠. 그 상태 그대로 놔두고 움직이잖아요. 횡격막이 그냥 있어요. 자, 들숨에 횡격막이 내려가야 되는데 올라오는 느낌을 가져봅니다. 거꾸로 하는 거예요. 그럼 횡격막이 올라와야 되는데 날숨에 내려갑니다. 어렵죠? 이거 원래 어려워요. 집중하면 됩니다. 횡격막에는 감각세포가 없어서 잘 어려우면 아랫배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아랫배 움직임. 숨을 들이쉬면 배가 나와요. 내쉴 때 배가 들어와요. 살짝 멈췄다가 거꾸로 합니다. 숨을 들이쉴 때 배가 나와요. 숨을 내쉴 때 배가 들어와요. 자, 이제 거꾸로. 숨을 들이쉴 때 배가 들어와요. 숨을 내쉴 때 탁 놔주면서 배가 나와요. 거꾸로 해요. 숨을 들이쉴 때 배도 들어와요. 횡격막도 올라가요. 숨을 내쉬는데 배가 나와요. 횡격막이 내려와요. 아주 살살 하세요. 지금 paradoxical breathing, 역호흡합니다. 우리 들이마실 때, 내쉴 때. 자, 이게 어려우면 여러분 다시 원래대로 해보세요. 어려우면 들이마실 때 횡격막이 내려가고 몸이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죠. 내쉴 때 몸이 내려가는 것 같죠. 갈비 몸통 기준. 들이마실 때 몸이 올라와요. 내쉴 때 몸이 내려가요. 그걸 거꾸로 합니다. 자, 들이마실 때 몸이 내려가요. 내쉴 때 올라와요.
자, 왔다 갔다 헷갈리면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이제 횡격막 올라오고 내려오고 잠깐 잊어버리고 아랫배 움직임에만 더 집중해 봅니다. 조금 더 쉽게 할게요. 아랫배 움직임에. 원래 들숨에, 원래대로 해볼게요. 들숨에 배가 좀 나와야 돼요. 날숨에 편안하게 배가 들어가죠. 들숨에 아랫배가 나오고 날숨에 배가 들어오면서 몸이 이렇게 처지죠. 들숨에 몸이 일어나고 아랫배는 좀 나오죠. 내쉴 때 배는 들어오고 몸은 처지죠. 그걸 거꾸로 합니다. 자, 들숨할 때 그 느낌으로 내쉬어요. 들숨할 때, 숨을 들이쉴 때 배가 나오고 릴렉스 되면서 숨이 들어와요. 날숨에 배가 나와요. 들숨에 배가 들어와요. 날숨에 배가 나와요. 들숨에 배가 들어오면서 릴렉스. 날숨에 배가 나와요. 자, 들숨하는 느낌 그대로 날숨하고 내뱉는 느낌 그대로 들이마십니다. 이게 들숨 날숨 바꾸기고, 들숨을 날숨에 갖다 바치고 offering, 날숨을 들숨에 갖다 바치는 겁니다. 자, 이거를 처음에 이제 크게 배가 나와야 들어가야 했잖아요. 조금 익숙해지면 원래 배가 나오는 것도 들어오는 것도 없고 갈비뼈가 벌어지고 닫히는 것도 없습니다. 호흡이 일어나지 않는 듯 일어납니다. 호흡이 고요해집니다. 모든 게 가라앉습니다.
몸의 움직임이 없습니다. 들어오는지도 모르게 들어오고 나가는지도 모르게 나갑니다. 완벽하게 고요해집니다. 이게 좀 어려운 거예요. 처음에 잘 안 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걸 조금이라도 맛보시면, 자꾸 훈련하면 잘 되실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자, 이제 모든 걸 잊어버리고 고요하게 횡격막 움직임 잊어버리고 아랫배 움직임 잊어버리고 모든 걸 그냥 다 내려놓고 정말 고요하게 들어오는지 모를 정도로 어떠한 움직임도 느낌도 없이 모를 정도로 나가고, 이게 들어오는 건지 나가는 건지, 몸의 느낌은 나가는 건데 호흡은 들어오고, 몸의 느낌은 들어오는데 호흡은 나가고, 그럼으로써 호흡이 고요해집니다. 이게 아나빠나사띠의 네 번째, 모든 걸 가라앉혀서 호흡을 고요하게 한다. 그것에 이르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거 말고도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들숨날숨 바꾸기를 통해서 호흡 고요하게 하기를 오늘 해봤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이런 건 좀 처음 해보셔서 약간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또 조금씩 다른 방법으로 호흡 고요하게 하기를 해보시면 점점 더 익숙해지실 겁니다. 호흡 명상 다섯 번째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